안녕하세요. 오늘 붓다의 가르침을 1분 만에 알아보겠습니다. 붓다는 고통의 원인을 탐구했습니다. 그는 고통은 욕망에서 비롯된다고 말했습니다. 모든 것을 가지고 싶어 하고 원하는 대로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고통을 만든다는 것이죠. 붓다는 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바로 팔정도입니다. 팔정도는 바른 견해, 바른 사유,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계, 바른 정진, 바른 마음 챙김, 그리고 바른 삼매입니다. 팔정도를 따르면 우리는 욕망을 다스리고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붓다가 우리에게 가르치고 싶었던 핵심입니다. 삶의 고통 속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붓다의 가르침을 한번 실천해 보세요. 1분 붓다의 가르침이었습니다.